찬란한 황금 물결을 보면 상쾌한 기분이 드는 금계국 이야기. 반짝반짝 금빛 찬란한 꽃물결, 한들한들 흔들리며 반기는 꽃, 옹기종기 병아리 자태의 꽃무리, 길거리는 찬란한 금빛으로 채색되어 정겹고 다정한 손길을 내미는구나. 어디서나 쉽게 만나는 꽃, 금계국. 금계국은 노란 꽃잎이 금계의 깃털을 닮았다고 붙여졌고 여름 코스모스, 노란 코스모스라는 별명도 갖고 있다. 국화과로 남아프리카 원산으로 도입된 친구이고 왕성한 생명력 덕분에 길거리에 쫙 퍼져 있다. 금계국은 일 년 내지 이 년 초로서 꽃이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이고 깃골 겹잎이 한 개로 털이 많다. 반해서 큰 금계국은 다년생이고 꽃이 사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로 약간 큰 편이다. 키도 크며 잎이 밑에서 세 개로 갈라지는 점이 다르다고 할 수 있다. 지금 길거리에서 만나는 꽃들은 거의 큰 금계국이라고 한다. 생명력이 좋아서 번식이 쉽다. 종자가 익으면 채종 후 바로 파종해도 되고 종이봉지에 보관했다가 다음 해에 파종해도 되는데 가을에 발아되면 겨울을 나고 지금 멋진 꽃을 볼 수가 있는 것이다. 삼월 초순경 봄에 파종하면 칠월경에 꽃을 볼 수가 있고 길거리 화단용으로 멋진 소재라고 추천하고 싶다. 길거리 절개지 법면이나 유휴지 집단으로 식재하여 꽃이 되는 오, 유월이면 장관을 연출하고 있는 것이다. 요즘 고속도로 절개지에 장관을 연출하고 있기도 하다. 꽃말이 상쾌한 기분이라니 한들한들 길거리에 피어있는 모습에 기분이 좋아지는 것은 당연하겠다. 그렇다. 황금빛 꽃물결에 상쾌해진 기분. 특히 고속도로변에 황금물결치는 큰 금계국을 보면서 달리는 기분. 그러나 안전운전은 잊어서는 아니 되겠다. 상쾌한 기분이란 꽃말을 가진 찬란한 황금물결의 금계국 이야기였습니다.